아, 진짜 죽으려고 했다니까요. 목을 맸다고요.
아, 그거 그냥만 레파토리야. 그래서 죽었어?
아니요.
거봐, 거기 간 걸 감사한 줄 알아야지. 우리야말로 지금 다 죽어가고 있다고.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쪽으로 좀 와주시면 안 돼요? 그게 저 혼자 감당이 안 돼가지고. 아, 이게 진짜 기운이 좀 쎄하다니까요.
야, 야! 지금 일다운 일 좀 한다고 뭐 공치사 하냐? 어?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부장님한테 꼭 전해줄게. 됐지? 하나.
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로 좀... 여, 여... 제가 맛있는 거 사드려야 하는.
헛소리 말고 어여 먹기나 해.
잘 먹겠습니다.
왜? 입에 안 맞아?
아닙니다. 저기 사장님, 안 좋은 생각 하지 마십시오.